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
네, 안녕하세요. 스프링트랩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도어즈인데요. 네온대시님은 조금 이따 온다 해가지고 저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지난번에 한번 잘 갔으니까 이번에도 잘 갈 수 있겠지? 자, 들어갑니다. 아씨, 잘못 눌렀다. 음? 자, 소리도 잘 들어야 돼. 안 그러면은 나 또 뒤진다. 크리스한테 또 한 대 얻어맞기 전에. 자, 계속 가줍니다. 자, 피규어는 또 소리 지르고 그러고요. 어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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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걔 온다. 생각해보면 이거 낭비해도 될 것 같은데. 너무 아꼈다. 근데 아껴두는 게 좋긴 하겠다. 와, 할트다 할트. 할트. 할트 오랜만에 받고.
큰일 났다. 바로 바로 꺾어. 아, 살려줘. 할트야, 나 가지고 놀지 마. 스크리치. 어? 하하. 내가 죽었던 시크전이구만. 그래 그래. 그리우 그리우 따라와봐. 시크야, 이번엔 내가 봐주지 않을 것이다. 딴딴딴딴딴 쿵캉 쿵쿵쿵쿵 쿵캉 쿵쿵캉 쿵캉 쿵쿵캉캉캉캉. 오 베이비 맘마미아. 후차 후차. 따라와봐 피규어야. 아니 피규어래, 시크야. 후차. 점프는 항상 끝에서 뛰어줘야 해요. 후차. 좀 끄리기. 후차. 후차. 빰밤. 아, 여기 거기다. 후차. 오! 오! 떨어진다. 오! 안돼. 끄! 하고 카트를 타주고. 안기. 빛 잘 따라가야 돼. 어, 안돼! 아! 어? 아, 좋은 아이템 나오겠구만. 자, 잘라서. 와! 뭐야, 씨발, 십자가! 대박! 와! 이 누추한 곳에 십자가가 왜? 오히려 좋아.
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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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다. 여기 숨는 건데 지금 안 나오는 거야? 이래서 그랬구만. 만만의 준비를 해야겠어. 시크야, 제발 적당히 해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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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침착하게 해줘. 네온대신님 보고 있죠?
뭐 있어?
반향 좀 알려줘.
음, 이거 스티커 delay 있어서 안 될걸? <laughs> 스티커 delay.
아, 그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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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치키타카타카 초코초 초코칩.
왜 저래?
<laughs> 초코칩 주세요. 많이 주세요. 많이 주세요.
아니, 휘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몰라.
짠. 와, 씨. 길막하지마. 돌멩이야. 가이딩 라이트만 따라보. 어, 여긴 그곳이다. 어, 아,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여기 낙 떨어지다. 오! 하면서 타고 그리고 바로 쓰고 나서 잘 봐야 돼요, 이번엔. 어, 왜, 왜, 오른쪽. 어, 왼쪽. 왼쪽. 어, 왼쪽이래. 오른쪽. 제발, 제발, 제발. 왼쪽. 수그리고 일어서고 오른쪽. 어, 많이 온 것 같은데. 어, 왼쪽.
아, 이거 사실 까비.
잘 봐, 잘 봐야 돼. 긴장감 늦추지 말고 오른쪽. 왼쪽.
아, 아, 뭐야?
그걸 타라? 왜 처음 깨봤어?
와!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! 이거 알아서 왼쪽으로 가, 오른쪽으로 가진다 했죠?
어.
진짜 알아서 오른쪽으로 가지네? 나 아무것도 안 눌렀거든? 어, 어, 뭐지? 어, 어, 아! 아이고야, 아파라. 어, 뭐야? 도망쳐! 도망쳐! 야! 저, 저, 저 새끼 뭐야? 오지마! 뭐지? 어. 프로그램 다운로드 중입니다. <laughs> 야! 야! 내가 드디어 이걸 와봤다니! 뭐야 저거? 에이? 잠깐만.
어, 총, 총 네 개, 네 개 사놔야 돼, 네 개. 네 개, 그, 돌아다니면서 네 개 사놔야 돼.
아, 미친. 잠깐만, 잠깐만. 번호 뭐야? 아, 아까 님 본 게 이거구나. 팔구사. 팔구사. 어떤 거 눌러야 되나? 이거, 이거 지우개 버튼?
아니, 왜 오른쪽에, 오른쪽에, 이거 레버 같은 거.
아! 오케이. 뭐야? 아, 아니구나. 지 드라이, 드라이버 있길래 새로운 아이템인가 생각했네. 원래 그냥 그 <laughs> 밖에 있는 어? B? B 찾아야 돼?
어, 괜찮아. 뒤 이제 맵, 맵 나가야 된다, 야.
램?
그냥, 아까 그 추격전 했던 거 가봐.
아, 알아, 알아. 님이 어떻게 했는지 내가 다 봤으니까.
닌 좋댔다.
근데 저거 다면 죽나? 저 스크리치 같이 생긴 거?
아니, 안 죽어.
진짜네. 안 지나가진다.
나를 못 믿어, 감히?
음.
너는 여기서 죽게 될 거야.
오른쪽에서 소리 나는데? 왼쪽? 어디서 소리? 뒤쪽이야?
방송 중이냐, 설마? 방송 중이냐?
어? 뭐, 어떻게 된 거야?
방송 중이야?
어디에 있는 거야?
방송 중이야?
어, 뭐야? 어, 방송 중이요.
걔한테 맞으면 뒤진다잉?
문 좀 열어봐.
설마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괴물이 많아지나?
어, 이렇게 찍고 안 했지. 따로 말해주진 않았지.
아, 쉣. 야, 들어가면 그만이야? 어디서 나는 거지?
Get that shit.
찾았다! 찾았다! 육삼칠. 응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왜 이래? 육삼칠 해야 되는데 왜 이상하게 나와? 가끔 번호가 이상하게 나오니? 됐다. 와, 졸라 어렵네. 후레쉬 사용해야겠다. 아씨, 양쪽에서 오면 어떡해! 님? 여보세요? 대답이 없어, 이 사람. 됐다. 아, 또 찾아야 돼.
아, 뭐야? 안돼. 나 아까 괴물한테 잡힌 거였어? 망했다. 아, 쉣! 이런. 그래도 최종 보스까지 가봤네요. 아, 백오십 층에서 죽네. 전 다음에 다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. 바이!